대나무 헬리콥터. 대나무 헬리콥터.
야.
대나무 헬리콥터. 안녕, 난 크레이지준이야. 안녕, 난 크레이지준이야. 난 지금 헬륨 풍선 가스를 마셔봤어. 목소리가 이상하게 변조됐지? 이, 정말 재밌다. 이거 너무 마시면 재채기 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만 마셔볼게. 조금만 마셔도 목소리가 변조돼.
그만, 그만 마셔.
정말 목소리가 이상하게 됐는데 재밌네. 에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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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뭐야?